초등학생의 기초공법 초기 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야기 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쓰려면은 먼저 쓰고 싶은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흐름에 맞게 이야기를 구성해서 쓰면 됩니다. 이렇게 3단계를 거치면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부터 자세하게 하나하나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쓰고 싶은 이야기 한 줄로 정리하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바다에 빠졌는데 인어가 나타나서 구해주었다. 친구가 좀비가 되어서 치료제를 찾아 원래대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우주여행 중에 어떤 행성에 떨어졌는데 외계인이 나타나서 지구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친구와 싸웠는데 서로 선물을 주고받으며 화해했다. 이렇게 자기가 쓰고 싶은 이야기를 딱 한 줄로 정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딱 한 줄로 정리할 줄 알아야지 이거를 길게 늘려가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쓰고 싶은 이야기를 딱 한 줄로 일단 정리하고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자, 어떤 이야기를 쓸지 한 줄로 정리가 되었다, 생각했다 하는 사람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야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 생각하기입니다. 자, 이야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에는 무엇이 있냐면요. 인물, 사건, 배경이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물은 우주비행사가 주인공이에요. 우주비행사라는 인물이 있어요. 사건, 우주비행사가 눈 4개 달린 외계인을 만났어요. 자, 배경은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이 있는데 용어가 어려우면은 사건이 어디서 일어난지, 언제 일어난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우주비행사가 외계인을 만났다. 어디에서? 외계 행성에서. 이렇게 배경도 딱 생각하면 됩니다. 인물, 사건, 배경을 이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하면은 이야기를 짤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인물, 사건, 배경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일단 예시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물은요, 누구를 주인공으로 정할까 생각해보면 돼요. 누구를 주인공으로 정할까? 주인공이 한 명이어도 되고, 이렇게 두 명이어도 되고, 아이들이어도 되고, 어른이어도 됩니다. 또는 고양이, 개 이런 동물도 되고요. 또는 컵 이런 무생물도 됩니다. 생물이 아닌 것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외계인, 처음 보는 외계인도 주인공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옛날에 멸종한 공룡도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하기 나름입니다.
그 다음, 그럼 그 주인공을 정했으면은 주인공 생김새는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주인공을 강아지로 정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강아지 생김새가 다 다르죠. 이렇게 생긴 강아지도 있고 저렇게 생긴 강아지도 있고 아주 다양해요. 자, 주인공 생김새를 구체적으로 자기가 상상해서 생각해 보고, 그 다음 주인공 성격이나 특징도 생각해 보아야 돼요. 뭐 밝은 분위기를 갖고 있는 주인공인지, 아니면은 누군가 오는 거를 꺼려하는 주인공인지, 아니면은 뭐 계획을 착착 잘 세워서 하는 주인공인지, 쿨한 성격을 갖고 있는 주인공이라든지, 아니면은 단호한 성격을 가진 주인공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간 약속을 뭐 철저하게 지키는 주인공이라든지, 이렇게 성격이나 특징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에 맞게 이야기를 쓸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주인공 주변에는 또 어떤 인물이 있을까? 이야기의 주인공 하나만 나오면은 뭔가 밋밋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 주변에 인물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법사라는 주인공이 있으면은 뭐 좀비도 나오고 또는 마녀도 나오고 이렇게 여러 인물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건, 이 인물들이 있으면은 이제 사건이 일어나야 되겠죠? 주인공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뭐 좀비가 되었어요. 사실 나는 뭐 마법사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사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게요. 뭐 주인공이 어떻게 사건을 해결하는가? 자, 마법사인 내가 어떤 걸 깨달았냐면은 마녀가 내 친구를 좀비로 만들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마법을 걸어서 마녀가 착한 마녀가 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착한 마녀는 좀비였던 친구를 원래대로 돌려놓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걸 자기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 배경도 생각해야 됩니다. 사건이 이루어지는 때는 언제인가? 뭐 옛날, 과거, 또는 현재, 또는 뭐 미래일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만약 현재라면은 뭐 아침, 점심, 저녁 언제 일어나는 사건인지 이런 식으로 배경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사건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어딘가? 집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이야. 이렇게 정할 수도 있고, 또는 우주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야. 또는 뭐 바다나 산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야. 이렇게 자기가 배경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자, 인물, 사건, 배경, 이야기의 세 가지 요소를 여러분들이 생각했다면은 그거를 흐름에 맞게 이야기 구성해서 쓰면 됩니다.
자, 이야기 흐름은요, 기, 승, 전, 결로 이루어지는데요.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구체적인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친구가 좀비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 부분입니다. 기 부분은 주인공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주인공 및 주변 인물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대화를 통해서 보여줘도 되고 행동을 통해서 보여줘도 됩니다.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이니까 간단하게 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민지는 동수와 아주 친한 친구입니다. 사실 민지는 마법사입니다. 마법사인데 주변 친구들에게 아무도 자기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은 승입니다. 승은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주인공이 보통 어려움을 겪고 문제가 생겨요. 자, 아까 이야기 마저 할게요. 그런데 어느 날 동수가 좀비로 변했습니다. 동수는 사람들을 물러 다녔어요. 그 다음에 공격하러 다녔습니다. 사람들은 도망 다녔죠. 그걸 본 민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했어요. 어떤 마법을 걸어도 동수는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옆에서 그걸 보고 있던 마녀가 있었어요. 알고 보니까 마녀가 동수를 좀비로 만든 거였어요. 바로 마법의 사탕을 이용해서 동수를 좀비로 만든 거였죠. 이런 식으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인공이 어려움을 겪죠. 문제가 생겼어요. 친구가 좀비가 된 거죠. 그 다음은 전 부분입니다. 전 부분은 주인공에게 더 큰 위기가 닥칩니다. 아까 문제도 조금 힘들어 죽겠는데 더 큰 위기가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인공을 방해하는 인물 또는 사건이 아주 강력합니다. 그래서 긴장이 엄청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친구 동수가 좀비가 됐는데 이제 마녀가 그 마법의 사탕을 더 뿌려서 사람들이 더 먹게 해서 마을 사람들도 모두 다 좀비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이 좀비들이 주인공 민지를 공격하기 시작하죠. 네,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처럼 보이죠. 바로 이 부분이 전 부분입니다. 마지막 결말. 결말 부분은 이야기가 끝나는 부분이고요. 보통은 문제가 해결되는 방식으로 끝납니다. 자, 문제가 해결되는 방식 한번 보겠습니다. 민지는 그 마녀가 뿌린 사탕 중 하나를 집어 올려서 마녀에게 먹였습니다. 그러자 마녀는 오히려 반대로 착한 마녀가 되었습니다. 착한 마녀는 사람들을 좀비에서 원래대로 다시 되돌렸습니다.
동수와 민지는 다시 사이좋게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말 부분을 마무리하면 되겠죠? 또는 마을 사람들이 원래대로 돌아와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런 식으로 결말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야기 쓰는 방법은 먼저 쓰고 싶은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인물은 어떻게 어떻게, 사건은 어떻게 어떻게, 배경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고, 마지막에는 그걸 흐름에 맞게 이야기 구성해서 쓰면은, 기승전결에 맞게 쓰면은 이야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야기 한번 써볼까요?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